배송을 받으시면 일단 위에서 딱 내려보세요. 이 블랙라벨이 딱 보여요. 이건 홈앤쇼핑의 진정한 프리미엄급 사과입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재구매 엄청나잖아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모든 사과가, 모든 안심 사과가 다 블랙라벨을 받는 건 아니거든요.
그럼요.
예.
요렇게 하나하나가 전부 다 개별 포장이 되어 있고요.
예.
제가 요거 하나 딱 꺼내볼게요.
예.
거의 엄마들은 손이 저울이에요. 싹 들어보니까 얘는 삼백오십 그램은 안 되는 것 같고 한 삼백사십 그램 정도여도 예상이 되거든요.
음, 예. <laughs> 예.
일단 요거 받아서 세척 필요 없어요.
음.
가장 기본은 세척 없이 그냥 요걸 그대로 드시는 건데 얼마나 깨끗하냐면요.
네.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씻는다 해도 이렇게 못해. 아홉 단계를 씻잖아요. 예, 이렇게 깨끗하게.
그렇죠. 예. 와, 정말 상태가 깔끔, 깔끔하고 좋네요.
지금 이게 품종이 부사 중에서도 미시마 품종.
예. 음. 음.
이 당도가 일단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요즘 같은 계절에 이렇게 안이 꽉 차 있는 사과 어디 가서 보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 예. 맞습니다. 사과는 푸석푸석한 것보다 이렇게 단단한 게 맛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부사 자체적으로도 일단 뭐 단단하고 당도가 좋은데 그중에서도 이 미시마의 품종은 굉장히 당도가 더 월등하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
음. 네.
자, 그런, 오, 잘 안 썰어진 거 보이시죠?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진짜 어제 만난 사과 너무 힘이 없어 보여가지고 더위 지쳐 보였었는데 <laughs> 지금 이 블랙라벨에 최초로 드린 이 특대 사이즈 보세요. 겉은 빨갛고 안쪽에는 이렇게 왜 꿀물 떨어질 것처럼 수분감 보이시죠?
야. 네. 음. 그러면서도 껍질 자체도 두껍지 않으니까 요거 그냥 껍질째 드시기도 참 좋습니다.
네. 네. 사과는 진짜 뭐니 뭐니 해도 껍질까지 다 먹어야 되는 이유가 뭐 껍질의 영양 중에 뭐 펙틴이라는 성분도 있고요.
네. 오, 그쵸.
플라보노이드 뭐 여러 가지 성분 때문에 껍질은 꼭 먹어줘야 되거든요.
오. 예. 그 좋은 성분을 이제는 간편하게.
네.
음.
그냥 먹는 것만으로도 일단은 이익이에요.
그쵸. 그러면서도 아삭아삭한 소리 들리죠?
이건 안 먹을 수가 없죠.
과즙도 많으니까 음, 따로 뭐 주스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사과 주스를 대신해서 먹을 정도로 참 맛이 좋네요.
어, 정말.
음.
음.
아, 여기다 꿀 발라놓은 것 같아요, 꼭.
음.
음.
저는 잡아주든지 말든지 지금 혼자 막 먹었는데 <laughs> 진짜 계절에 안 맞게 되게 신선해요.
어우.
그러니까 이런 이유가 제철에 딱 수확을 해서 사실 씻지도 않아.
네.
그대로 갖고 있다가 후레쉬로 냉장 보관하기 때문에 그 신선도를 유지하고요. 사실 사과는 시간이 지나가서 당도가 더 올라가요.
그렇죠. 그랬기 때문에 더욱더 저장 상태를 보셔야 되는데 하나하나 개별 포장되어 있으니까 프레시 공법으로 되어 있으니까 뜯을 때마다 새 사과, 신선한 사과를 드실 수 있는 느낌까지 얻어가시는 거예요.
음. 진짜 애들이 내 껍질이 너무 질기면 또 이 사이에 끼잖아요.
음.
그런 것도 없어요.
그렇죠. 음.
지금 이 블랙라벨을 어, 저희 설명 다 안 드렸는데 벌써 기다리셔서 <laughs> 요거 한 박스만 가져가는 게 아니라 오늘 가져가는 구성 세 박스거든요.
네. 예.
근데 전부 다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예요.
심지어 한 박스당. 그러니까요.
네.